연옥 영혼들을 위한 7단계 기도. 7단계의 기도문을 일주일 동안 각 요일에 나누어 정성되이 바치도록 합니다. 전능하신 주 천주여, 천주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 손과 발에서 흘리신 보혈에 의지하여 기도하나이다. 연옥 영혼들을 구해주시되 특히 저희가 각별히 기도하는 영혼을 돌보소서. 그들의 죄로 인해 그들을 더 오래 머무르게 하지 마시옵고 어서 빨리 주의 영광 안에서 영원히 주를 찬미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천주 성부여, 마리아의 전구를 들으시어 연령에게 길이 평안함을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